저는 지금 와서 십 분만 있으면 끝나요. 어, 똑같이 돈 나눠먹고 얼마나 좋아. 예. 그래도 아까 저기 끝까지 있네. 안 갔으면 안 할라 했는데, 예, 우리, 우리 저기 귀거래사를 아까부터 신청하고 계속 나만 쳐다보고, 혹시 왜 나한테 관심 있어요? 아, 유튜브 보니까 나와가지고, 유튜브 보면 내가 잘 나와. 예. 노래 한 곡 내가 신청한 거 해드릴게요. 음. 귀거래사라는 거 나를 또 빤히 쳐다보고 사진 찍어주세요. 괜찮아요. 나도 사진 찍어준 사람이 있네. 고마워요. 예. 귀거래사라는 곡 한 곡 올리, 올릴게요. 조용히 해가지고 뭐 한 시까지 하면 되지 뭐. 예. 준비됐으면 주셔요. 예. 귀거래사. 예. 고마워요. 아까 만 원 준 거 여사 먹었어 내가. 뭘 또 주고 그래. 아, 뭔, 야 잠깐만 있어봐라. 우리 뭐, 뭔 대기업 아들이에요? 음, 참 고마워. 나를 데려가면 얘는 서비스로 따라간다. 얼마나 즐거운데 기분, 아무리 기분 나쁜데 이 얼굴만 쳐다보면 행복해지는 그런 매력이 있다니까. 사람이 이렇게 생겨야지. 잘생겼어. 응. 어, 에버랜드 저, 왜 머리를 풀었어? 대가리 아프지? 그럴 줄 알았어. 아, 누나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혹시 좋아하는 노래가 알아서 할까요? 알겠습니다. 귀걸이에서 일단 줘요. 예, 고마워요. 어, 희한하네 이거. 보기 드문 현상이 나가지고. 봤지? 나 나오자마자 이제 팔 분 남았는데 십만 원 벌었잖아 봐라. 예. 예. 자, 귀걸이에서 갑니다. 아! 아유, 회장님 뭔 영수증을 들고 오시. 감사합니다, 회장님. 우리 상인회 회장님.
해가 지고 달이 뜨고 그날면 내가 숨쉬니 어디 있는 이래도 갈 곳이 하나 없으리. 작은 것을 사랑하며 살리라. 주를 사랑하리라. 말이 없는 저 들녘에 내 님을 그려보는가. 바람아 불어라 그대 몸을 날려주는가. 하늘아 구름아 너는 쉬어 떠나간다. 바람아 불어라 그대 몸을 날려주려나. 하늘아 구름아 너는 쉬어 떠나가는가. 아유, 진짜. 뭔 또 이렇게 봉투에 돈을 담아줘요. 아이고, 참 고맙습니다. 또 봉투 챙겨오신 분 계세요? <laughs> 노래 괜찮아서 오만 원짜리 값어치 했어요? 한 곡 더 할까? 네. 한 곡 더 해도 돼요? 기왕이면 칠공팔공으로 이런 곡으로 한번 거기 내 메들리 오늘 해놓은 거 중에 메들리로 된 거 있을 거야. 네, 그거 한 번만 주라. 네. 그러면 간다! 갑! 어? 후원송 누가 주셨냐? 설주님 감사합니다. 어, 후원송 하고 해야 되냐? 그냥 주면 안 되냐? 느린데 그거 하면은 나 이제 십 분밖에 안 남았어. 하다가 노래 끊길 수도 있단 말이야. 그냥 노래를 줘. 고마워. 어, 미안해. 네. 왜냐면 또 이렇게 하면서 시간을 또 하고 똑딱똑딱 하고 있어. 네. 후원송은 오만 원 이상 해주면 내가 할게요. 네. 만 원 주고 어떻게 후원송을 하냐. 네. 자, 노래 가겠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네, 갑시다. 갑시다. 어! 마지막으로 드릴게요. 어? 아! 자, 가세요! 난 어떻게 떨어져 나보는 난 어떻게 떠들고 살아가 나한테 떠들고 떠나가면 미안하게 정말 안 돼. 가지 마라. 그 노래 다시 냈던 이나 약속했던 내가 사랑했던 내가 그 모습 떠들고서 떠나는 그 말을 하면서 안녕이란 그 말을 아! 아, 그것도! 잠기는 목욕하는 밤을 어디에 나 홀로 잠 못 이룬다. 어디에 책 속에서 쉬어가는 그 어디에 한 장으로 헤이지야 그녀는 바로 너 바로 너 그녀는 나 그녀야. 언제는 네가 고맙습니다. 고마워. 북 한번 칠게요. 북 한번 쳐야겠다. 북 세 개 가잖아요. 우연히 바라보고 북 세 개 가는 거야. 그래서 아, 두 개만 하자, 두 개만. 너 미쳤니 하면서 꼴꼴 붙잡은 그녀는 그녀는 바로 너 그녀는 그녀야. 파도가 먼저 사실 안 그래도 웬일인가 했었지. 혹시 여행 갔을까 너무 황당했었지. 안절부절했었지. 한동안 몰랐지. 처음처럼 이상했었지. 혹시 여행 갔을까 충분히 남녀 사랑해 달리게 거짓이 따뜻한 내 사랑을 달리게 거짓이 속도 없이 흘리는 달리게 되겠지. 어머나 속도 없이 흘리는 달리게 되겠지. 마지막 젊은 그대 넘치는 소리 달려가자. 달린다. 거친 벌판도 달려가. 으쌰으쌰 키가 안 맞나 이거? 마시자. 어둠도 살아라 무지개 산위를 저 언덕 넘어 내일의 희망이 우리를 부른다. 젊은이야 일어나 다시 젊은 그대 함께 젊은 그대 함께 아, 일로와. 아이고 아이고 젊은 젊은 그대 자, 마지막 젊은 그대 파이팅! 아직 오 분 남았네, 퇴근 시간. 제가 오늘 저기 영주 형이 왔으니까 북 한번 치고 북소리 한번 듣고 가요. 알았죠? 아, 아니 몰랐어요. 알았어요. 이거 아무 때나 하는 거 아니에요. 어, 그럼 뭐 북소리가 내 북채 좀 들고 가요. 가방에서. 어, 북소리가 남다르거든. 이거 듣고 가면 무조건 로또 사면 이 등은 당첨돼요. 그럼 그냥 토끼지. 일 등 당첨돼가지고 큰일 나가 뒤져요. 그럼 이거 푹 듣고 좋은 시간 되시라고 어, 그 음악을 하나만 어, 선정해 주세요. 어, 자, 리버브 한번 주시고 어, 북소리 한번 들으시고. 오늘 제가 좀 짧아요. 시간이 십 분 했는데 십오 분으로 늘어나가지고 여러분들이 북을 볼 수 있어요. 내일은 이제 물북쇼 이것도 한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.
뭐라고? 마이크를 세우라고? 그건 니네들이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내가 다 해야 돼. 이것도 나 하루 종일 시다발이 하다가 했는데 아니에요 형. 형은 움직이지 마라. 밑에가 덜렁덜렁거려서 어디로 갔다 갔다 중심을 못 잡아. 이게 나이가 들면 저게 처지잖아요. 방법이 있어. 어떤 사람들은 비아그라를 처먹으라는데 아니, 요즘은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비뇨기과 가면은 스마트폰을 주려고 그래요. 그걸 주면 의사 선생님이 뭘 해주냐? 주무세요 하고 마취총을 탁 하면 꽥 하거든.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뭘 삽입을 한다. 일어나 보면은 좋은 현상이 생겨요. 요즘은 스위치만 딱 누르잖아요. 탁 섰다가 끝나면 탁 죽었다 그래요. 그럼 요런 저런 기능인데 왜 자꾸 그 무겁게 달고 살려고 그래요. 자, 어, 아무거나 쳐요. 차렷! 갑시다. 마지막 시간이니까.
내가 왜 마지막에 나온지 봤죠? 내일 이거 보여주실, 보여줬으니까 내일 많이 오실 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. 어? 장훈이님, 알았어요. 장훈이님, 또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후원송 댄스가 있어요. 후원 여러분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유, 완전 프로페셔널 하죠, 그죠? 이런 거 보고 내일 안 오면 사람 다 있어. 이거는 십분의 일, 내일은 여기다가 물부기 있어요. 물 탁탁 튀기면서 하는 거. 그거 내일 많이 보러 오시고, 그러면은.